오, 연기 난다, 연기. 이제 숨이 다 죽었으면 계란을 꺼내면 됩니다. 여기서 알아서 익을 거예요. 이렇게 해서 잘 녹여, 녹여주고 얼음을, 얼음, 길쭉이 얼음을 빼줍니다. 이렇게. 아! 아! 어, 쏟았어. 전 맛있게 먹으러 가보. 띠라란, 띠라라라라란. 이렇게, 이렇게 하고 있답니다. 고양이는 이거 그리는 거는 어, 이렇게 벽에, 이건 다 창문이고 창문에 이제 밤 배경이 비춰지는 거고, 거기서 요, 요 창문만 확대샷. 근데 고양이가 이렇게 밖에 달이랑 별을 쳐다보고 있는 거예요. 여기 똑같이 반사판이라 별이랑 달도 보이거든요. 그리고 요 고양이는 통크 제가 돌봤던 고양이를 생각하면서 그렸습니다. 보여주면 짠! 짠! 이런, 이런 느낌입니다. 귀엽다. 귀엽다. 근데 왜 이렇게 셀까요?
제가 혼자 독립한 집은 주변에 꽤 많아요. 그냥 혼자 놀거리가. 그래서 그건 좋은 것 같아요. 그건 좋은데 생각보다 귀찮아서 안 나가긴 하는 것 같고. 아, 그리고 햇볕이 진짜 진짜 잘 들거든요. 그래서 여기 점 뺀 게 있는데 다시 점이 생겨버렸어요. 아, 선크림을 그냥 안 바르고 다녔거든요. 그랬더니 바로 생기네. 바니쉬는 칠하기 전이고요. 이렇게 완성을 했습니다. 그리고 레몬 통크 끝! 저는 요거 씁니다. 요 바니쉬로 쓰고 자외선 차단이 돼서 이 색감이 덜 날아가거든요. 이게 해가 정면으로 비치게 되는 위치에 걸었을 때 조금 더 그림이 오래 보존될 수 있게 발라주는 작업을 합니다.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외계인. 요렇게 색깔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요렇게 작업을 해보겠습니다. 펜 드로잉하고 그 다음에 어, 물감으로 이제 페인팅 해주면 될 것 같고요. 요렇게 아이디어 노트 쓴 거 보면서 그림 그리고 색칠할 생각입니다. 오늘은 제가 어? 자, 이렇게 얘 들어있어요. 여기는 소녀 물감, 이 색이랑 일단 음, 이것도 이것도 미역 하나 완성. 또 다른 거. 아. 짠! 두 번째 미역 색칠.
반대편 초점을 원래 이렇게 안 잡는 건가? 귀엽네요. 이렇게 두 줄로 완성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였다가 옆에 여기 하나 다른 색깔로 생기고 있어요. 잠깐 하울 문구점이 있어서 나갔다 왔는데 요것도 사고 그리고 귀엽 요거 물감을 샀습니다. 제가 보통 살색은 만들어서 썼는데 이것도 조금씩 섞어서 살색 느낌으로 쓰면 좋을 것 같아서 사봤어요. 이제 이거 사온 거를 한번 짜볼게요. 컬러입니다. 요, 안 돼! 옆에는 짰어! 어, 손이 덜덜 떨려. 아, 아, 아. 이게 너무 날이 더워서 녹았나? 약간 녹은 느낌인데? 딱 보면 살색인데요. 저는 이 생으로는 안 쓸 것 같아요. 뭔가 모르게 원래 기본 컬러로는 잘 안 쓰게 돼요, 저는. 약간 옆에 묻었어. 티슈를 가져와서 얼른 이게 됐다. 좀 닦았습니다. 뭔가 이 컬러예요. 아, 귀여워. 저는 사실 이 컬러가 제일 처음에 꽂혔어요. 이거 많이 쓰겠다 싶은 거 딱. 너무 예쁘다. 이거 봐. 이게 약간 탁한 회색빛이 조금 도는 따뜻한 느낌이 정말 한 이십 퍼센트 들어간 핑크. <laughs> 보이시나요? 너무 이쁘죠? 너무 이쁘다 진짜로. 되게 많이 쓰겠다 싶어서 담았어요. 핑크기 없는 빨간색을 넣어서 좀 더, 더 진하게 써도 되고 주황색 톤을 조금 더 넣어서 더 맑게 표현해도 되고 그래서 그런 생각으로 구매해봤어요. 아, 너무 예뻐. 이게 화면에는 약간 진하게 나오는데 실제로 보면은 되게 하얀 보들보들한 그런 느낌입니다. 바짝 말린 다음에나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너무 써보고 싶어. 그리고 제 본가에서 그림을 가져왔어요. 아직 완성이 안 된 나의 애기 고양이.
빈츠, 빈츠예요. 예전에 그렸던 거. 슥. 계단이에요. 하나, 아, 이거는 괴물 사슴. 괴물 사슴이에요. 이거 그릴 때, 음, 제 마음대로 그렸어요. 딱 걸어놓으면 너무 이쁘겠잖아? 그때보다 지금, 음, 지금이 더 뭔가 표현하고 싶은 게 더 확실해지긴 있는 것 같아요. 그때는 뭔가 조금 실력이나 좀 잘 그려 보이게 그리는 걸 해야 될 것 같은 느낌이었는데 지금은 그냥 좋아하는 거가 어떤 건지 조금 더 확실해진 느낌? 연습했던 거? 연습했던 거? 와우. 근데 제 취향은 아니에요. <laughs> 제 취향은 아닌데 어떤 스킬을 연습했겠죠? 뭔가 잘 그려 보이는 걸 연습한 때였다. 저는 지금 제가 단순하거나 아니면 뭐 복잡하거나 제 생각으로 표현할 수 있는 지금 때가 더 좋은 것 같아요. 이때는, 이때도 뭐, 이땐 그냥 열심히 했다. 열심히 했다. 짠! 이거는 연필로만 그린 처음이자 마지막 그림 구경. 이거는 사람이에요. 요 이렇게 나뭇잎으로 변한 사람. 얘도 나뭇잎이 말라, 마른 사람. 이 어떤 문을 두고 다른 세계에서 쌍둥이가 쳐다보는 그런 느낌으로 그린 거거든요. 약간 무서운 느낌. 이것도 뭔가 그림들이 다 열심히 그려 보이는 느낌. <laughs> 열심히 그려 보였다. 이거는 요거 그릴 땐 재밌었는데 크레파스로, 아니 크레파스가 아니야, 색연필로, 그냥 연필 색연필로만 엄청 힘줘가지고 이렇게 깍깍깍 눌러가지고 그려서 손가락이 다 나갈 뻔한 그런 그림. 이것도 이때 약간 처음으로 오일 파스텔이 재료에 대해서 요 조그만 부분밖에 안 등장하거든요. 사실 이런데 뭐 밀도를 올려라 막 이래, 이러긴 했는데 이게 내 취향이 아니었어. 이게 내 취향이 아니야, 이런 게. 이런 게, 이런 그 색감이 들어간 게 더 좋아서 저 이때 하면서 아, 오일 파스텔이 요런, 요런 촉감이랑 요런 느낌으로 표현이 되는구나를 배웠던 것 같아요. 지금은 제 느낌으로 해마를 더 잘 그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오, 멋있다. 누가 그렸어 이거? 누가 그렸어? 이건 수채화로 표현한 거고 이거는, 이거는 이제 제가 그리고 싶은 유로 그리는 거. 이거 너무 마음에 들어. 이렇게, 이렇게 보면 있어. 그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저는 그 바닷속에 있는 그 생물들이 내는 그 빛깔이 너무너무 다양하니까 그 빛깔을 보는 것도 너무 재밌고, 그리고 이렇게 표현할 때 많은 색을 만들어 봐야 되거든요. 근데 그게 너무 재밌어요. 어렵, 어려운데 너무너무 재밌어요. 한 번도 안 만들어 본 색도 만들어 봐야 되고 하는데 그렇게 배울 수 있는 게 바닷속 생물들인 것 같아서 그래서 재밌어요. 음. 포스터북. 이거 어떻게 알았지? 이거를? 이, 이걸 마음에 들어 하시는 분이 많더라고요. 그 당시에는 그랬어요. 지금도 마음에 드시나요? 프로젝트 이제 호! 하다가 만 거. 하다가 만 거. 하다가 만 거. 자, 여리여리하게 일단 까는 작업을 많이 합니다. 아, 너무 좋아. 저는 이, 이런 거 할 때가 너무 좋아요. 지금은 제가 그리는 거에 대한 뭔가 그 좋아함 정도가 되게 다른 것 같아요. 하고 싶은 대로 하니까. 그때는 약간 그림을 그려보지 않았으니까 뭔가 잘 그려 보여야 된다는 그런 느낌을 뭔가 한 포인트씩 심어야 됐었어요. 그래서 내 스타일이 아닌데 너무 이렇게 나 이 정도 그릴 수 있어? 이걸 막 이렇게 표현하는 것 때문에 색감이 좀 강하다고 해야 되나? 그때 그림은? 뭐 마음에 안 든다 이건 아닌데 그때 거랑 지금 거랑 비교하면 제가 좋아하는 정도가 다른 것 같아요. 그냥 네. 진짜 음, 제가 잘 할 수 있는 분야 같아서 이게 패션 드로잉으로는 뭐 형, 형태, 소재 상관없이 다 상상으로 풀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패션 일러스트 할 때는 그게 좋은 것 같아요. 이게 실제로 넘어갈 때 너무 부딪히는 면들이 많아서 이거는 이런 소재 특성 때문에 만들 수 없어, 이런 이렇게 탁탁 부딪히는 게 많아서 여기서 되게 재미가 없었던 거지, 일러스트 할 때는 종이 위에서는 다양하게 표현을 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그래서 저는 패션 일러스트 표현할 때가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뭔가 어려운데 재밌어. 아니, 그 뭐지? 물고기 참 키링으로 만든 거에 대한 찜하기가 진짜 많이 느는 거예요. 다 아는 거야. 그, 그거를 얼마나 공들여 만들었는지 그게 눈으로 보이니까 아마 찜하기가 늘었겠죠? 그러니까 다른 것도 예쁘지만 그게 조금 더 그림도 그리고 미싱도 하는데 그 작업이 한 두 배였거든요. 왜냐면 그 디자인 구성할 때도 너무너무 재밌고 너무너무 오래 걸렸던 작업이어서 만들었을 때도 제가 제일 먼저 달고 다녔어요. 저의 그 작업물을. 근데 그거를 그게 다 보이는 거야. 그게 다 보여가지고 이거 만들 때 너무 재밌고 너무 짜증나는데 너무 재밌었거든요. 그래서 조금 더 아이디어를 적어서 두 번째 시리즈를 만들자 이래서 지금 만들고 있는데요. <laughs> 한 이월인가 일월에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이랬는데 유월인데도 아직 안 나왔네. 그림이랑 미싱은 어떻게 돌릴지 구상이 됐는데 밑에 이제 액세서리를 다는 부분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 액세서리를 실을 어떤 종류로 할 건지랑 뭐 어느 방향으로 할 건지랑 그거를 아직 확실하게 정하진 못했어요. 이번에는 요것을 이제 색칠해 볼 건데요. 지금은 이렇게 밑그림만 있는 상태입니다. 이렇게 아래 부분만 칠을 하고 있어요. 얘는 이렇게 접혀서 이렇게 보이고 이렇게 보이고 음, 이쁘죠? 하, 네. 그럼 또 해보겠습니다. 지금 대박이야.
세 시 오십사 분. 진짜 아, 이렇게, 이렇게 했고요. 여기 날개도 더 하고 싶은데 진짜 코피가 날 것 같아요. <laughs> 너무 불안해. 진짜 코피 나면 진짜 안 멈추거든요. 아, 근데 코피 딱 날, 날 것 같은 이 불안한 느낌 때문에 그냥 자려고 합니다. 저 코피 나면 안 돼. 절대 안 돼. 빨리 자버리겠습니다. 집중해서 해서 다행이에요. 안녕. 이렇게 색을 만들었고요. 요 색에다가 기본 블루에다가 얘는 보라색을 약간 섞은 거고 여기는 검은색을 섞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등 부분을 요 색이랑 요 색을 써서 조금 진하게 표현을 해줄 겁니다. 너무 귀엽다. 오, 오, 생선, 생선. 등 부분이 이렇게 칠을 해줬어요. 요 사이는 지금 계속 다 파란색으로 쓰니까 약간 색을 다르게 해서 회색 톤을 요 라인처럼 요 반 부분에 조금 넣어줘야 될 것 같아요. 그 장난스러운 느낌이 너무 강한 거를 조금 빼려면 약간 회색 톤이 조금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이제 다 칠했습니다. 다 검은, 검은색이 아니라 등 부분을 다 칠했고 이제 작은 물고기를 들어갈 건데요. 이거, 이거 보세요. 손이 소고기가 되고 있어. 근데 뭘 발라야 될지 모르겠어서 그냥 알로에를 발라놨거든요. 근데 너무 소고기같이 변하고 있는데 지금? 불쌍해, 내 손가락. 손이 저러는데도 떨리지 왜 이렇게? <laughs> 마탱이가 갔네. 지금은 지느러미 위에랑 아래랑 다 했고요. 꼬리만 이제 색을 정해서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검은색 눈동자까지 이제 다 완성을 했고요. 요렇게 이 작업은 색칠을 끝내고 이제 재봉틀을 돌리면 될 것 같습니다. 짠! 이거 너무 귀엽지 않나요? 이렇게? 제 과거에 제가 오링 이런 걸 사놨네요. 근데 퀄리티도 괜찮은 걸 잘 쟁여놨군요. 제가 좋은 재료가 보이면 쟁여두는데 이게 열 개가 되려나?
이렇게 제가 고리로 하는 이유는 이게 혹시 마음에 안 들면 집에서 펜치로 빼서 자기가 원래 있는 그 열쇠고리에 이 고리로 다시 연결해서 쓰면 되거든요. 그래서 제가 항상 모든 작업에 되도록이면 뭔가 이렇게 고리 형태를 넣으려고 하는 게 자기 취향대로 좀 꾸몄으면 더 이쁘게 쓸 수 있을 것 같아서 꼭 고리를 안 쓰더라도 이렇게 뭔가 볼록볼록 옆으로 나와 있는 그 액세서리가 주는 귀여운 게 있거든요. 역시 그 파란색이랑 이 은색이랑은 서로 너무 잘 어울려서 걸어보니까 너무 이쁜 거죠. 요렇게. 그래서 혹시 요렇게 자체로 만들어 놓으면 아마 구입하시는 분은 편할 거예요. 그리고 혹시나 이, 이 메인 고리가 싫다 이러면은 이 오링을 뺐었으면 되니까 네, 그렇게 하면 이쁠 것 같아요. 그러면 이번에는 더 시원한 느낌으로 작업이 완성이 될 것 같습니다. 지금은 이렇게 재봉틀을 돌리고 있고요. 요거랑 요거가 이제 액세서리로 들어갈 건데 제가 이렇게 꼬은 거고 요렇게 안쪽에 넣어서 재봉틀을 한번 돌렸어요. 요걸 이제 뒤집어서 입으면 이런 모양새입니다. 요 끝에랑 다림질 해주면 잘 밀어서 이렇게 다림질 해주고 요 위에도 다림질 해주고 요거는 이제 요 안쪽으로 넣어서 손바느질을 해주면 완성이 되는 거예요. 귀엽죠? 자, 재봉틀 싹 돌린 상태. 너무너무 지금 귀엽게 나와서 너무 귀엽지 않나요? 요 끝 부분을 마무리해주면 될 것 같고 요렇게 걸고 다닐 수 있는 형태예요. 너무 귀여워. 지금부터는 손바느질. 요거 물고기 참 두 번째 시리즈고요. 요렇게 하나는 완성을 해봤어요. 옆에를 손바느질 할 생각입니다. 원래 손바느질 안 되어 있는 거는 요렇게 생겼죠? 이렇게. 그래서 한 번씩 이렇게 눌러서 길이를 맞춰줍니다.
이렇게 이 상태에서 이제 이게 위 방향이고 아래라서 여기서부터 시작할 건데 저 바늘질을 위에서 아래로 떨기게 해서 이 사이드로 감기는 바늘질을 할 거라서 요렇게 폈을 때 요 아래에서 빠지게 해주세요. 이렇게 아래에서 나오면 이 바늘질 끝에가 요 안쪽으로 쏙 숨거든요. 그리고 요렇게 넣어서 시작하면 됩니다. 이렇게 나왔죠? 아래. 그리고 이게 손이 위험하니까 저는 이렇게 바닥에 눌러서 해요. 이렇게 첫 번째니까 단단하게 한 번 더 고정을 해줍니다. 이렇게 입술 모양으로 잡고 그 다음에 위에서 아래로 계속 감아주는 형태로 해주면 돼요. 한 줄로 하면 덜 엉키긴 하거든요. 근데 이게 끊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잘 안 끊어지긴 하지만 그래도 끊어지면 또 짜증나니까 아예 애초에 두 줄로 박아주면 좋아요. 근데 두 줄은 잘 엉킨다. 그래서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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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을 잡아주면서 안 엉키게 해주면 됩니다. 이렇게. 사실 이거는 공그르기로 하면 더 빨리 끝나긴 하거든요. 공그르기가 뭐냐면 요 안으로 넣어서 쭉 갔다가 밑에 한 땀 정도 뜨고 또 속으로 숨어서 밖으로 볼 때 실이 안 보이게 하는 방법인데 거의 마, 마무리 바느질 할 때 쓰는 거거든요. 근데 저는 이렇게 겉으로 보이게 하는 걸 좋아하는 게 이게 약간 디테일이 될 수도 있고, 그리고 실제로 이렇게 만져보면 여기만 단 차이가 나거든요. 요 아무래도 여기보다 여기가 더 팽팽한 느낌이라 요렇게 만지면 그 단 차이가 느껴지는 게 되게 저는 입체적인 느낌이라 더 좋아서 그래서 이 방법을 씁니다. 근데 원단이 너무 두꺼우면 진짜 손이 뚫릴 수도 있기 때문에 진짜 조심하셔야 되고, 프린트 프린팅이 아니라 페인팅된 원단은 이게 끈적끈적해서 그때도 손을 조심해야 돼요. 그래서 저도 이렇게 해서 손으로 밀어 누르는 게 아니라 이렇게 바닥 힘으로 하거든요. 그게 여기가 진짜 뚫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조심해야 됩니다.